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주식회사 유니스트 코리아에서 4천만 원, 주식회사 유니스트 코리아 대표이사 이만우 씨가 2천만 원, OIL TANK 대표 성숙희 씨가 2천만 원, 인하대병원 임직원 일동이 2천만 원, 주식회사 단 ANC 종합건축사 사무소 대표이사 김의식 씨가 1,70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어서 주식회사 동화산업 회장 김종석 씨가 1,000만 원을, 주식회사 태창금속공원 대표이사 정철 씨가 1,000만 원, 인천성모병원에서 1,000만 원, 한국가스공사 인천기지본부에서 960만 원, 신의숙 씨가 810만 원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희망 2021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탑에 성금 보내주실 분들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인천지회 계좌나 ARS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